이번 주 타겟은 단 한 사람, 엘론 머스크입니다. 좋은 손님이에요. 나임 좋아요. 해보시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잡았어. 내가 잡았어.
할 수 있습니다.
네.
잠깐만 멈춰 주시겠어요?
내 몫을 멈출까요?
제가 공유할게요.
좋아요. 잠깐만요.
네, 겸손한 자세를 취한 거죠. 그게 제 마지막 페이지였어요.
당신이 그를 가지고 있다는 걸 알았을 때 멈췄어요. 그래요. 그는 흥미로운 사람이에요. 팀원들 간의 업무 분담이 잘 되어 있을 것 같아요. 에드워드의 세션에 들어가기 전에 질문이나 의견이 있으신가요?
자, 드디어 엘론에게 도착했습니다.
드디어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좋아요. 에드워드, 설명해 주시죠. 사실 제가 처음에 말했던 많은 데이터와 일부 데이터는 아무데도 가지 않았습니다. 이제 작업과 그의 사업 계획 때문에 실제로 이해가 됩니다. 이제야 더 이해가 되네요. 네, 이 모든 것을 공유하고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빨리 보고 싶어요. 알았어요, 에드워드.
이 세션의 모든 부분을 아직 꼼꼼히 살펴보지 못했기 때문에 지금부터 여러 세부 사항들을 자세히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래서 개인
독립적, 개별적이고 양식화되어 있으며 미래지향적이고 주도적입니다. 개별적으로 움직인다는 게 무슨 뜻인가요? 자기만의 길을 개척하는 사람이죠. 개인 사업자이고 스타일도 좋고 옷도 잘 입고요. 아마 이게 제가 아는 그 사람에 대한 가장 좋은 스케치일 겁니다. 잘 다듬어지고 교육받고 절제된 사람, 사교적이고 사교적인 사람이었죠. 콧수염이 큰 남자였어요. 누군지 모르겠고 주변의 여자들이 누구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기에는 여러 명이 있었어요. 알겠습니다. 사교계 유명 인사인가요? 이분은 특별히 사교 모임, 나이트클럽, 도심에서 열리는 이벤트에 자주 가시는군요. 그랜드 오프닝이나 축제와 같은 특별한 행사에서 이분을 만날 기회가 있습니다. 이것은 중요합니다. 이것은 개인과 관련된 작업에서 중요합니다. 아, 개인과 관련된 이 작업에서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요? 저는 이 사람 주변에 폭풍이 몰아치고 있다는 개념을 떠올렸습니다. 반대 또는 어두운 유형의 에너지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게 무슨 뜻일까요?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거나 일어난 적이 있습니다. 그의 삶에 대한 시도처럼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지만 궁금한 게 있습니다. 무언가 중요한 것을 잃었으니까요. 이 사람 주변에는 슬픔과 에너지가 있습니다.
에너지 또는 적이라고 하죠. 미안해요, 에드워드.
오, 적군, 미안해. 적적이라고요. 토지나 재산에 대한 분쟁 같은 거죠. 누군가가 그것을 빼앗거나 허물려고 하고 심지어 폭력도 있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그의 마음에 큰 부담을 주고 괴로움까지 일으키네요. 주변 사람들도 모두 여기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마음을 혼란스럽게 할 수 있어요. 그가 어떻게 이 모든 일을 감당하는지 저도 이해할 수 없습니다.
정말 많은 양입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노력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특정 산업에 대한 전환 또는 이탈 움직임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 산업이 변화하지 않으면 이 산업은 변화에 맞서 움직일 것입니다. 더 많은 반대, 마치 거인들의 충돌처럼요. 산업과 이상이 충돌하는 거죠. 오, 불쌍한 엘론. 이러한 힘은 저항 수준에 도달하며 일부는 제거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일부 지역에선 거래가 불가능합니다. 이 지역은 브릭스 국가를 떠올리게 합니다. 사실일 수도 있습니다. 가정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 정도의 충돌과 중단입니다. 그리고 거기서 거인들을 끝냈습니다. 그는 진짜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그는 대단한 투사입니다. 그래요, 당신은요? 피드백에 나온 산업 중 어느 것이든 가능하겠죠. 당신이 말하는 프로필에 맞을 수 있습니다. 게임 체인저죠. 그는 산업을 바꾸거나 다른 산업과 경쟁할 겁니다. 맞아요.
하지만 매우 흥미로운 내용이었어요. 세션을 진행하기 전보다 지금이 더 궁금합니다. M으로 변경되었으니 다른 결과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래, 알았어. 딕 알았어.
잘했어, 에드워드. 정말 잘했어. 아빠를 빨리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거 가져올게요. 제가 찍었기 때문에 그냥 찍었어요. 엘론도 있었고 아버지도 있었어요. 이걸 공유할게요. 어디 있죠? 네, 저도 아버지를 봤어요. 와, 꽤 괜찮네요.
알겠습니다.
흥미로운 세션이었습니다. 저도요, 제 세션도 에드워드가 했던 것과 비슷한 부분이 많아요. 저희도요, 저희 세션은 매우 유익한 세션입니다. 좋아요. 먼저 이 남자를 봤어요. 제가 처음 본 것은 그가 물건을 남기고 떠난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파괴적이지만 뒤돌아보지 않아요. 말 그대로 그의 뒤에서 에너지가 뿜어져 나와 사물에 영향을 미치는 것을 봤어요. 이제 저는 기업, 사람, 기관, 단체 등 개인, 기관, 기업 및 그룹과 많은 연결고리가 서로 맞물려 있는 것을 봅니다. 많은 것들과 연결되어 있죠. 어렸을 때 과수원처럼 나무가 있는 곳에서 놀던 그는 자전거를 탔습니다.
어린 나이에 트라우마를 겪은 일이 있었죠. 이것은 숨겨져 있어야 합니다. 어두운 과거. 그는 울부짖는다. 그는 두렵고 외로워요. 아버지 때문이겠죠. 방금 전에 읽었는데 어렸을 때 친구들에게 많이 괴롭힘을 당했고 어린 시절에 어떤 일이 그를 단단하게 만들고 단단한 껍질을 만들고 맹렬한 결단력을 갖게 하고 매우 집중하게 만들었다고 하더군요. 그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싶지 않아요. 어린 시절, 저는 병으로 인해 상당히 고립된 삶을 살았습니다. 책과 학문에 깊이 몰두하게 되었죠. 책이나 피아노 연주에 대한 열정을 쏟아부었고 이에 많은 비용이 소요되었습니다. 사람들은 기꺼이 이러한 노력에 기부를 해주었고 그 가치를 충분히 인정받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지식을 통해 많은 성취를 이루어냈습니다. 엘론 머스크를 봤는데 지금 이 순간 의식적으로 엘론 머스크가 생각나서 더 이상 진행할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세션을 중단했습니다.
정말 좋았어요. 멋진 세션이었어요, 딕. 정말 좋은 세션이었어요.
이걸 보내서 물어보고 싶은데 비공개로 할게요. 혹시 받은 게 있나요?
뭐 좀 나왔나요?
진정한 데이터는 거기에 있습니다.
시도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죠. 잘했어. 나임으로 넘어가서 그의 데이터를 살펴봅시다. 나임. 좋아요. 그럼 여기 엘론이 있네요. 창백한 백인의 금발머리, 발명가, 탁월한 문제 해결사, 독창성, 사악한 천재, 미움도 사랑도 받는 인물입니다. 그리고 분열적인 주제이기도 하죠. 그리고 여기서는 전신을 다 볼 수 없었어요. 보통은 얼굴만 보거나 뭔가 하고 있는 모습만 보거든요. 여기서 그를 봤을 때는 말 그대로 포즈처럼 보였어요. 마치 비디오 게임 캐릭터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냥 서서 포즈를 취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여기서 얻은 느낌은 아주 잘 차려입고 백인이고 정장을 입고 수학, 과학, 계보학 또는 그의 관심사 같은 것이었습니다. 컨설턴트, mastermind, 천재 같은 사람이죠. 복잡한 대수학이나 수열과 순치에 대한 내용을 이해하게 됩니다. 평판은 좋지만 비밀 모임에 속해 있거나 회원만 가입할 수 있는 엘리트 그룹에 속해 있다는 식이죠. 심지어 사기꾼이지만 일부 사람들에게는 신뢰받는 사람처럼 보이기도 하죠. 그리고 저는 말 그대로 제가 본 포즈와 거의 똑같다고 생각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여기 더 있습니다. 남성, 40세 이상, 창백한 백인, 비즈니스 미디어, 기업형 사람. 대담하고 위협적이며 용감하고 솔직하고 용감하지만 문제나 이슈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주동자라고 생각해요. 그는 복잡한 문제를 계산하거나 해결하려고 하죠. 사회적이고 조직적인 계획이나 청사진이 있는 것처럼 느껴졌어요. 마치 팀이나 단체의 노력으로 이루어지고 있거나 이루어지고 있는 것처럼요.
기술, 금융, 그리고 교육 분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후에는 지리적이고 지형적인 정보를 다시 얻게 되었습니다. 아마도 저기 있는 터널 때문일 수 있어요. 정말로 사악하면서도 천재적인 분위기가 풍기네요. 바퀴와 같은 것이 보이는군요. 회전하고 전류가 흐르며 전하가 있고 암페어가 생성되죠. 이것은 마치 자유에너지 장치 같은 느낌을 줍니다. 바퀴가 부착된 이러한 형태의 장치 말이에요. 혹시 이와 관련하여 연구를 진행 중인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도요. 모르겠어요. 이게 떠올라서 그냥 넣었어요. 수도가 보이고 수도가 보이죠. 처음에는 책상에 앉아있는 사람이 보였는데 지금은 대통령이나 대통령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국회의사당이 보였고 전복, 헌법 요구 취소, 해체, 새로운 세계 질서 무력화 같은 것이 보였습니다. 그래서 일론이 대통령이 되려고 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세션 이름이 멋지네요. 흥미롭네요. 자, 이제 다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멋진 세션이었어요. 두 개를 했어요. 첫 번째 세션은 포기했지만 이상한 데이터가 있었고 방금 나임이 겪은 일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일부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세션이 제가 포기한 첫 번째 세션이었어요. 34살이 넘은 검은 머리에 키가 크고 날씬한 남성이 있었는데 손으로 무언가를 잡으려고 손을 뻗고 있었어요. 손이 닿지 않는 곳에 있는 물체였어요. 반짝이고 금속 같았어요. 그리고 나서 이걸 그려봤는데 바퀴 달린 것 같았어요. 그리고 그것은 에너지, 감정과 관련이 있습니다. 이상한 금속 냄새가 나더군요. 무엇일까요? 금속 같았고 빛나고 있었어요. 원형으로 회전하며 에너지를 내는 듯 했죠. 마치 미지의 기술 같았어요. 그래서 멈춰섰죠. 너무나도 이상해서요. 메인 세션엔 한 남자가 있었고 그의 정신 상태에 대해 이야기했어요. 그는 매우 흥분하고 화가 나며 불안해했어요. 저는 그가 지쳐 있으며 스트레스를 받고 상황을 헤쳐나가려 애쓰며 균형을 잡으려고 하는 것 같아요. 여러 차례 공격을 받았죠. 여기에는 사람들, 고문, 직원들에 둘러싸인 삶도 있습니다. 그는 어두운 옷을 선호하며 이로 인해 상처도 받는다고 느낍니다. 주변 사람들과 함께 듣고 있는 모습입니다. 하지만 그는 사람들과 거리를 두고 보호받고 있다고 느꼈습니다. 근처에 경호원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저는 보안이라고 썼지만 그건 옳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프로텍터라는 표현이 더 적절하다고 느꼈죠. 하지만 그의 자신감은 곧 앞으로의 행사에서 돌아올 것입니다. 그리고 올해 후반에 날짜가 잡혔어요. 하지만 24와 25의 주요 이벤트가 다가오면 26의 삶이 다가오죠. 자아가 커지죠. 여전히 밀어붙이고 솔직하죠.
그는 공작과 비슷해요. 거만함이 느껴지죠. 제가 말했던 것처럼요. 제가 해냈어요. 필은 사람들 얼굴에 대고 떠벌리는 걸 좋아해요. 자존심이 아주 대담하죠. 그는 미디어에 매우 적극적이죠.
이 사람이 어떻게 마음에 들지 않는지, 어떻게 마음에 들지 않는지, 많은 데이터를 가지고 있다는 점이 타겟팅 연락처가 훌륭하다고 생각해요. 매우 화가 났어요. 스트레스의 많은 부분을 설명할 수 있고, 보이지 않는 부분도 있을 거예요. 닫힌 문.
네, 저도 트위터에서 많은 계정을 팔로우해요. 그 사람이 인수 후 직원 해고가 많아지며 많은 부정적 반응과 악플을 받았어요.
네, 첫날부터 싱크대를 들고 들어왔어요. 네.
그는 사람들을 제거하는 방식이 상당히 나쁩니다.
네, 맞아요.
1시간 정도 시간을 줬어요. 제 규칙을 따르지 않으면 어떤 상황을 벗어나라는 결정을 내린 것 같아요.
그가 그런 일을 하는 방식이 조금 이상했습니다.
네, 맞아요. 하지만 동시에 저는 그를 존경합니다. 여러분도 팔로우하고 계신지 모르겠지만 저는 트위터 임원들이 FBI와 공모했다는 이유로 모두 쫓겨난 의회 청문회를 팔로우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는 FBI와 정보기관으로부터 트위터를 되찾아왔기 때문에 레버는 그를 싫어합니다. 하지만 그는 매우 흥미로운 일을 하죠.
네, 맞아요.
정말 오랜만에 가장 흥미로운 타깃을 만났네요. 세션은 정말 흥미로웠어요. 한 시간 전과는 완전히 다른 시각으로 엘론 머스크를 바라보게 되었어요.
네, 맞아요.
그 전까지는 저는 그 사람을 전혀 다른 시각으로 봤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세션을 통해 그 사람의 진정한 본질을 깨닫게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 모든 상황을 가능하게 한 배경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이제 저는 그를 예전과 같은 방식으로 바라볼 수 없게 되었습니다.
네.
이제 이 남자의 배후가 누구인지 궁금해집니다.
그래요. 진짜 배우는 누구일까요?
이 남자의 배후는 누구인가요?
그래.
세션에서도 그런 일이 있었어요. 전쟁 중이었어요. 타이탄의 충돌이었죠.
네.
또한 트위터에서 그를 쫓아낸 FBI와도 전쟁 중입니다.
그리고 거인들의 격돌도 있습니다. 그냥 이것은 우리가 한동안 수행한 작업 중 가장 흥미로운 목표 중 하나입니다.
그냥 이거요. 네, 이번 브리핑이 정말 기대되네요.
저는 모든 사람의 세션에 매료되었고 제 세션에도 매료되었습니다. 정말, 정말로요. 이것이 바로 제가 원격 시청을 좋아하는 이유입니다. 정말 좋은 원격 시청이었어요. 정말 좋았어요.